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고려시멘트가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19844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2월 9일 화요일 2시 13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고요. 현재 고려시멘트는 2.35% 정도의 하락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이제 고려시멘트에 대한 리뷰 영상 남겨드릴 예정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시면 이 종목에 대한 기본적 기술적인 흐름에 대한 리뷰 영상 받아보실 수 있고요. 참고 영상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려시멘트라고 하는 회사는 종목명에서도 좀 드러나듯이 시멘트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업 부분이 시멘트 사업 하나밖에 없고요. 주요 품목도 시멘트밖에 없기 때문에 시멘트에서 전체 매출이 다 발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액의 100% 거의 다 이제 시멘트에서 발생이 되고 있죠. 이 시멘트 관련해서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가 좀 있었는데, 실적 발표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 작년 대비해서 이제 흑자로 좀 전환된 그런 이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큰 편차가 없고요. 영업이익적인 부분에서 적자에서 흑자로 좀 전환되는 모습이 있었고, 당기순이익도 전년 대비해서 좀 늘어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였는데, 여기에 이제 주요 원인으로는 배출 원가 감소에 따른 수익률이 좀 늘어났다라는 부분과 유연탄 등 연료비가 절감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뭐 최근 작년에 이제 코로나 사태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폭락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원자재 가격의 하락으로 인해서 비용 절감이 좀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수익성이 좀 개선되는 효과를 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회사의 이제 그동안의 실적 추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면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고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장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대신에 이제 뭐 매출액이 거의 일정한 가운데 영업이익 흑자 경영을 계속해서 좀 이어오는 회사였는데 2019년도 한 해를 제외한 나머지는 흑자 경영을 계속해서 이어왔었고, 부채 비율은 43% 정도로 상당히 좀 낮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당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가면 갈수록 좀 적게 주는 이런 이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배당주로서의 메리트는 상대적으로 좀 떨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기업은 이제 좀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보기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성장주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가운데 대신에 이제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나오는 그런 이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한 1200억 정도밖에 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참고로 이런 종목에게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잡아가는 수급이 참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시총이 너무 작기 때문에 외인들, 기관들의 입장에서도 너무 시총이 작은 종목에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작은 종목에게는 큰 자금을 투자를 하지 않는 게 일반적이고, 한다 하더라도 이제 단타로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고려시멘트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투신 쪽에서 좀 들어오는 모습을 우리가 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난 2월 3일, 2월 4일 날 한 13만 주 넘게 좀 들어왔었죠. 근데 그게 이제 2월 5일 날 상승해서 다 빠져나가는 이런 이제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어제 다시 24만 주 정도의 매수가 들어왔는데 아마 이 부분들도 오늘 흐름에서 다시 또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들이 얼마든지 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투신이 들어오는 이런 수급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단타의 수급으로 거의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올라갈 것이다. 물론 이제 오늘도 사고 내일도 사고 연속적인 매수를 잡아간다면은 당연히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이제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좀 단타의 수급일 가능성이 높다. 시총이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좀 강하게 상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 정부에서 이번에 발표한 주택 공급 2025년까지 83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혔던 부분들이 결국에 이 시멘트 수요, 건설 경기가 회복되면서 앞으로 주택을 많이 지어야 되니까 거기에 따라서 시멘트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 좀 선반영돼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종목이 뭐 실적적인 모멘텀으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뭔가 대북 이슈, 북한과의 경협 속에서 뭔가 앞으로 건설 경기나 이런 건설 수요가 늘어나게 될 거고, 북한과의 관련이 관계가 좀 좋으니까 북한 관련 수혜주로 좀 엮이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좀 보였던 거고요. 최근에 이제 정치권에서 또 나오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 신공항이라든지, 그 다음에 신공항에 더해져서 해저터널 이야기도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 올해 이제 재보선, 내년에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여야 정치권에서 뭐 신공항이라든지 해저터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대규모 토목건설 산업이죠. 이런 대규모 산업을 할 때 당연히 시멘트 수요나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는 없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로 만약에 더해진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레벨업 할 수 있는, 약간은 좀 테마성으로 레벨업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앞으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인 흐름에서 보면은 지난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한번 올라왔었고, 그 이후로는 거의 박스권 흐름 속에서 힘을 좀 모아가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좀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그동안에 이제 좀 잠들어 있었던 주가의 흐름들이 깨어나기 시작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이 종목을 뭐 외인들 기관들이 사서 올라가는 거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이 상승에 편승해서 외인들 기관들도 저는 단타를 치고 있다. 그럼 누가 결국에 개인들하고 세력들이라고 부르는 수급에 의해서 이 가격이 지금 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에 이 기간 동안에 오랜 기간 박스권을 좀 그려왔었거든요. 만약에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지금 넘어가는 상황들이 돼버리면 결국에 이게 하나의 매집 과정이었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이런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올라갈 때만 거래량이 터졌던 이런 흐름들, 그러면서 역배열이었던 주가를 정배열로 돌려놨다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매집의 이게 과정이 됐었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고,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할 때만 또 거래량이 터지고 하락할 때 거래량 안 나오고, 상승할 때 거래량 터지고 하락할 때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에서 상당히 또 수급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좋은 흐름 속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도 거래량 터지고 떨어지는데 거래량 안 나오고, 앞서서 터진 거래량보단 덜 나오죠. 그리고 어제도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데 올라갈 때 거래량 터지고 떨어질 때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안 나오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아침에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터지는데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에서 일단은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주가나 이런 부분들은 다시 또 상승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런 종목은 약간 좀 세력주의 느낌이 강해서요. 결국에 이제 빼다가도 이제 올리는 것도 세력 마음이고, 그런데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봤을 때는 아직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살아있는 종목이라서 얼마든지 추가적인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힘은 여전히 남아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끔 만드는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기술적으로는 이게 지금 박스권이죠. 박스권에서 돌파를 했죠. 어제 종가상으로 어제 처음으로 이 위로 넘어섰고 오늘 첫날입니다. 그리고 한 2, 3일 정도, 내일, 내일 모레. 근데 이제 이번 주는 연휴가 있으니까 적어도 돌파 이후에 한 2, 3일 정도 안착하게 된다면 이거는 이제 돌파한 거로 봐야 되거든요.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전에는 올라올 때 이 자리가 강한 저항이었죠. 이전에 올라올 때는 이런 자리가 강한 저항이었는데 돌파가 돼서 안착이 되면 이제 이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면서 하나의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파는 어제 이루어졌고 오늘 첫날, 내일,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추석 연휴 설 연휴 끝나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좀 잘 버텨낸다면 이건 이제 돌파가 된 거라고 봐야 될 거고요. 추가적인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을 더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영역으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주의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5일선과 11선이 이탈하지 않으면 이 종목은 계속 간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설령 5일선이 깨져도 11선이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힘을 받아서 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현재 5일선도 안 깨지고 있고 11선은 요 녹색선이 되는데 11선은 뭐 설령 내려오더라도 11선이 깨지지 않으면 다시 또 반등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단기 상승 이후에 좀 쉬어가는 숨고르기의 흐름들이 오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전의 저항대를 지지 라인으로 만들어가는 하나의 과정 속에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고 뭔가 이런 종목들은 약간은 좀 테마성의 흐름들이 강하기 때문에 이후에 혹시 대규모 토목건설 산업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각됐을 때 이 고려시멘트나 이런 종목들이 좀 빠지지 않고 수혜주로 좀 부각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으로도 고려시멘트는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계속해서 리뷰 영상 남겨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댓글로서 실시간 국내 시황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요. 댓글 리딩은 아침 7시 35분에 시작이 되었고요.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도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에 대한 상승 또는 하락에 대한 이유도 댓글로서 이렇게 시황에 대한 부분들을 다 적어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9시가 되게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옵니다. 9시 무료 추천 종목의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고요. 보편적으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가 매일 아침 9시에 무료 추천 종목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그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 댓글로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하락하게 되면 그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도 장중에 댓글로서 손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리딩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